그 개인회생이냐 개인워크아웃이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죠. 근데 이게 그래요. 아, 뭐 누구는 개인회생이고 누구는 개인워크아웃이고 이거를 어디 탁 놓으면 탁 나와야 되는데 사실 그런 건 사실 어렵죠. 왜냐면 너무 변수가 많으니까. 그래서 이건 어떻게 그, 저, 해야 되냐면 이제 단순 비교를 해야 돼. 단순 비교. 그래서 한번 그 보면은 예를 들자면 채무가 일억인데 월소득이 이백만 원이에요. 그리고 일 인 가족이다. 이럴 때 개인회생은 어떻게 그 월 변제금이 나오냐면 이백만 원이 월 소득이니까 거기서 일 인 가족 생계비가 법원에서 정한 게 백오만 원이니까 그걸 공제한 나머지가 구십오만 원이잖아요. 그거를 삼십육 개월 동안 변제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삼천사백이십만 원이 나와요. 그러면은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감면율이 육십오 점 팔 퍼센트니까 육천오백팔십만 원이 이제 감면을 받는 거예요. 탕감을 받는 거죠, 빚을. 그런데 개인 워크아웃은 어떻게 보면 똑같죠. 이백에서 백오만 원을 공제한 구십오만 원을 몇 년간 내는 거예요. 개인 워크아웃은 최장 구십육 개월 내잖아요. 그럼 구십육 개월 내면 구천백이십만 원이잖아요. 근데 구천백이십만 원인데 원래 그 개인 워크아웃은 되게 원금을 백 퍼센트 상환을 하잖아요. 단지 구십육 개월 동안 분할 상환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구십육 개월 동안 변제한 게 구천백이십만 원이 모자라잖아요. 부족하니까 어떻게 돼요? 좀 더 내야지, 월 변제금을. 그렇죠? 그러니까 여기서 개인 워크아웃은 월 변제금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일 인 가족 생계비 백오만 원에서 어떻게 더 삭감을 해야죠. 그래서 어, 백오만 원씩을 내야 되니까 결국은 그 백만 원 정도가 이제 그 이 생계비가 되는 거죠. 백만 원 정도가. 그래서 단순 비교한 거니까는 개인회생이 맞는지 개인 워크아웃이 맞는지 이럴 경우에는 뭐가 그 유리해요? 당연히 개인회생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. 이상입니다.